이제 요게 많이 써먹었어요. 배우자에게 주식을 증여한 후 배우자가 양도. 무슨 예를 들면 비상장 주식. 여러분 상장 주식은 과세가 안 되죠. 양도해가지고 이익 나도 물론 대주주는 과세가 됩니다. 그죠? 그죠? 비상장 주식 과세가 되거든요. 그냥 한번 읽어보시고요. 요것만 보겠습니다. 뭐냐면요. 그러니까 남편이라고 할게요. 남편이 어떤 주식을, 비상장 주식이라고 해요. 이거 과세가 됩니다. 양도 차익이 발생하면 일억 원 주고 샀어요. 근데 이 사람이 부인한테, 그죠? 부인한테, 근데 이게 시가가 육억 원이라고 하죠. 시가가 육억 원이야. 내가 일억 원에 샀는데요. 시가가 육억 원입니다. 이 육억 원짜리, 육억 원짜리를 배우자한테 딱 증여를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원래 증여세를 내죠? 근데 어떻게 해요? 아까 배우자끼리는 얼마를 안 내죠? 육억 원까지는 안 내죠? 그러니까 증여세를 안 내요. 근데 바로 배우자가 제삼자한테 양도를 했어요. 육억 원에. 그러면 말씀드린 대로 원래는 일억 원짜리죠? 근데 배우자한테 증여하면 육억 원이 되는 거예요. 육억 원이 됩니다. 바로 처분하면 어떻게 해요? 육억 원짜리를 육억 원에 처분했으니까 양도 차익이 없은 거예요. 좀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그죠? 근데 밑에 거 보겠습니다. 처분청. 국세청은 뭐라고 하냐면, 아니, 네가 남편이 그냥 일억 원에 사가지고 육억 원에 팔았으면 오억만큼 차익이 생기겠죠? 그 세금을 내야 되는 거야. 그때 가장 많이 써먹은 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말씀드린 대로, 그죠? 고민하다가 어떻게 하죠? 한 쿠션을 돌리는 거죠. 배우자한테 증여를 합니다. 그러면 이게 육억 원이 되고 양도해버리면, 그럼 이게 과세가 되느냐 안 되느냐 가지고 굉장히 논란이 많았어요. 근데 뭐 보통 과세가 된 경우는요, 아, 이러고서, 이러고서 요 배우자가 썼으면 모르는데 한 다음에 바로 더 청구해서 줘요. 그런 경우는 과세가 되고. 어, 그래서 좀 이따 말씀 법인이 바뀌게 돼요. 이런 일이 하도 많아요. 근데 이, 이분들이 아시겠어요? 그냥 이분들이 보다가 세무사랑 얘기했겠죠. 그죠? 회계사랑 얘기했겠죠? 그때 회계사나 세무사에게 쫙 조언을 해주는 거죠. 실제로 그런 경우도 많아요. 제가 아는 분도 조금 중소기업 사장인데 작년에 어느 세무사가 찾아왔더래요. 어, 그래서 얘가 그죠? 무슨 세액공제를 받았냐? 그게 뭐예요? 그런 거죠. 내가 받게 해주겠다. 대신 수수료 오십 퍼센트 달라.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만약에 그죠? 십억 원에 만약에 십억 원의 세금을 돌려받는다. 그러면 오십오억을 줘야 돼요. 근데 만약에 못 돌려받는다. 그러면 안 줘도 돼요. 그러니까 회사는 어떻게 해요? 해보라는 거죠. 해보라. 밑자 본전이죠. 그죠? 그냥 뭐 아니면 말고 십억 원 돌려받으면 오억을 이 사람 주면 되는 거고, 오억 주는 건 아깝지만 그래도 나한테도 오억이 생기니까 해보라고. 그때 이 사람이 무슨 자료를 달라고 한 거죠. 그래서 쭉 해가지고 진짜 십억 원을 쭉 환급받았어요. 그래서 그 세무사한테 오억을 준 거죠. 그러니까 세무사는 가가지고 얘기해가지고 오억을 받은 거죠. 그런 걸 하고 다녀요.
그러니까 회계사, 세무사 이런 사람들이 하면서 이렇게 막 조언을 한 거죠. 자, 이렇게 하셔라. 지금부터 보세요. 법이 바뀌게 됩니다. 법이 바뀌게. 뭐 이런 거, 그죠?